근데 이 와중에, 이 와중에 저는요, 남영희님 감사합니다. 꼴 보기 싫은 또 뉴스 하나. 꼴 보기 싫은 뉴스라기보단 그냥 아, 이 나라가 무슨 생각인가 하는 뉴스 하나가 눈에 뜨는 게 있는데, 무엇이냐 하면 말이죠, 여러분. 오늘 보면서 제가 기가 막혔던 게 이런 시 한 게, 경찰 대공과장 스물세 명 중에 열다섯 명이 무경력. 네, 국정원 기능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국정원 국내정보 파트, 대공 파트를 국내와 관련된 거를 경찰에 전부 다 이관했는데, 업무를, 그 국정원 업무를 이관받은 경찰 과장 스물세 명 중에 열다섯 명이 관련 업무 경험이 없다. 아, 국정원 인력들이 전문 인력이죠. 전문 인력을 다 일, 니네는 하지 마라고 해놓고서, 어, 경찰에 넘기고 이러면, 이거 경찰 인력, 경찰 인력 충원해 준 것도 아니거든요. 기존에 있었던 인력 추려가지고 이거 하나 만들었는데, 이런 지경이면은 참 이런 시기에 수사가 되겠다. 미드 오픈. 네, 의안님 미드 오픈. 그런 표현 딱 맞죠. 미드 오픈. 기가 막히죠. 산업 스파이 얘기 나와서 그런데 여러분, 무죄, 어, 그, 그거요, 오늘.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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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속영, 구속영장. 반도체 기술 중국에 빼돌린 사람들 구속영장 기각됐죠. <laughs> 어우씨. 어저께 제가 얘기를 드렸었던 거 구속영장 쳤다고 얘기를 했는데, 국내 반도체 핵심 기술 중국에 유출한 삼성전자 연구원 구속영장 기각. 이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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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오픈이란 얘기가 나오는 거죠. 미드 오픈. 자, 그래서 이거와 관련돼서 뭐라고 했었는지 이제 볼까요? 작년 뉴스예요. 작년 뉴스. 대공수사권 앞둔 경찰 안보수사 인재풀 만든다. 대공수사 전담 인력풀 팔십 명을 선발한다. 미행된 국정원과 시, 국정원과 실전형 실무훈련, 안보경찰 중국 수사력 전체 이십팔 퍼센트에 그쳐 전문가 민간화 공유 시스템 갖춰야 이랬는데, 결론은 이렇다는 겁니다. 결론은. 결론은 이런 거에다가 이거 <laughs> 여기서 보시면 영장 기각, 기각됐다. 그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했다. 오 씨가 범행에 대하여 사실적 법리적인 측면에서 다투고 있고 현재까지 진행된 수사 진행 상황 등에 비추어 볼 때 피의자에게 방어권을 보장할 필요가 있다고 보인다. 한마디로 말해서 수, 수사가 미진했다는 거거든요, 이거. 어, 수사가, 수사가, 수사가 미진했다 이거예요. 범죄 소명이 안 됐다는 거거든요. 구속을 하려면 범죄 소명 일정 정도 돼야 되는데 판사님 보시기에 범죄 소명이 안 됐다. 이건 판사님한테 뭐라고 할 게 아니라, 어, 전요. 어, 판사님 보시기에 <laughs> 충분히 수사가 돼 있지 않는 거다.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도 저도 대공수사 능력에 빵꾸가 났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산업기술 유출되고 뭐 이런 거에서 참 이래도 되는 건가 싶습니다. 이래도 되는 건가? 되는 건가? 자, 이거 그리고 자, 일단은 이거 오늘 오프닝으로 뭐 요 정도 얘기를 했고요. 제가 요새 이제 오늘 낮에도 그렇지만 간첩 얘기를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간첩 얘기, 간첩들하고 이 나라 돌아가는 이런 외부적인 요소들, 정은이가 또 하도 지랄을 하길래 요 정도 얘기를 했습니다.